이어서 한성뉴스넷 이길순 대표기자님의 교통정책에 관한 질문이 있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? 한성뉴스넷 이길순 기자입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예, 의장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. 용인, 광주 등 성남시 접경 도시들과의 접속 도로로 인한 성남교통체증 유발에 따른 성남시 의회 차원의 대비책이 무엇인지요?
예. 광주 용인 정말 인접된 우리 지역과 교통체증 매우 심각하죠. 사실은 그 탓에 많은 부분은 우리 성남시에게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 성남시가 판교 테크노밸리나 혹은 이 생활권 자체가 매우 양호한 곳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살기는 광주나 용인에서 사는 사례가 많기 때문에 교통체증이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. 저희로서는 뭐 한편으로는 좋은 것이고 한편으로는 이런 교통체증 때문에 문제가 좀 심각하기도 한데요. 좀 구체적으로 좀 문제가 되는 부분을 중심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우선 광주가 제일 심각한데요. 광주와 성남을 오고 가는 인접 그 시군, 광주 용인을 오고 가는 인접 시군과의 교통량을 보면 하루 약 61만 대가 성남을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중에서 22만 대가 광주에서 오는 경우인데요. 광주가 약 35%를 광주에서 오는 유입되는 차량입니다. 대부분 국지도 57호선, 광주 성남도로 여기가 많이 그 교통체증이 일어나고 있는데요. 하루 평균 광주에서 이 국지도 57호선을 이용하는 게 7만 4천 정도 차량 대수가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뭐 거의 평균 속도 20km로 혼잡할 때는 그 이상을 달릴 수 없는 그런 구간입니다. 그래서 이 광주 성남을 잇는 국지도 57호로 해결하기 위해서 성남시와 광주가 협의를 했죠. 2019년에 이미 협의를 했는데요. 그래서 그거와 관련된 57호, 국지도 57호선 교통 개선 대책 수립 및 사전 타당성 연구 용역을 2020년에 7월 달에 이제 성남시하고 그 광주하고 했습니다. 그 결과에 따라서 어떻게 이걸 차량 혼잡을 해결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거에 대한 우선 교통체계 개선, 뭐 신호체계랄지, 교통 구조 개선이랄지, 혹은 버스 운영 체계를 어떻게 개선할까, 또 도로는 조금 더 어떻게 넓히거나 개선할까, 이런 고민들을 하고 있는 거고요. 그보다 더 근본적인 대책으로 국지도 57호선이 아니라 그쪽으로 연결되는 철도 노선을 고민하고 있습니다. 그 고민이 뭐냐면은 현재 그 연장, 모란에서 판교로 연장 계획하고 있는 8호선인데요. 이 8호선을 광주까지 연결하는 것도 고민 중으로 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성남시와 용인시가 앞으로도 지속적인 협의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용인시와의 접속도로 문제인데요. 용인시는 주로 이제 용서고속도로, 용인과 서울에 있는 고속도로가 좀 문제인데요. 이 문제는 매우 사실은 해결하기 어려운 그런 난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나오는 이야기가 이 서울 도시철도, 서울 지하철 3호선을 성남, 용인, 수원으로 연결하는 것이 논의가 되어 왔죠. 그런데 이 서울 3호선은 소유가 서울입니다. 그래서 이 서울의 요구에 부응하지 않으면 성남이나 용인이나 수원이 원해도 불가능하죠. 그래서 서울에서 요구하고 있는 것이 이 연장 노선에 필요한 차량 기지를 어디다 둘 것이냐를 요구하고 있죠. 그 차량 기지가 약 6만 평 정도가 필요한데요. 그 6만 평을 확보하는 것이 성남이냐 용인이냐 수원이냐에 따라서 그 연결 노선이 만들어질 건데요. 3개 시가 모두 대안을 현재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. 그래서 용인, 성남, 수원이 이 서울 3호선 연장을 대응하기 위해서 연구 용역, 타당성 연구 용역을 지금 실시를 하고 있는데요. 그 결과에 따라서 성남과 용인과 수원시가 함께 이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다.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 그 연구 결과가 좀 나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예, 답변 감사합니다. 예, 다음 질문 하나 더 드릴게요. 금방 8호선 얘기가 나왔는데 현재 진행되고 있는 8호선 연장 작업이랑 또 위례선 연장 작업, 또 판교 트램 사업하고 진도 여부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.
예, 그 교통의 문제는 삶의 질의 문제이고요. 특히나 우리 성남시처럼 경제가 활성화 지역에서의 교통 문제는 정말로 매우 중요한 문제고 꼭 반드시 해결해야 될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. 그 첫 번째가 이제 8호선 연장 사업인데요. 8호선 연장 사업은 모란에서 판교까지 연장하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. 현재 모량 차량 기지에서 신분당선 판교역까지 연결하는 약 4km 정도 되는 그런 연장 사업인데요. 정거장이 3개 정도 생기게 되고요. 이 부분은 거의 확정돼서 정상적으로 잘 추진되고 있습니다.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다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8호선을 광주로 연결하는 부분은 그거는 성남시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추후에 더 논의돼 고민돼야 될 문제라고 이렇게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질문 주신 게 위례 신사선 연장의 문제인데요. 지금 위례까지 오는 노선을 지금 광주 삼동까지 연결하는 위례 신사선 연장의 문제거든요. 그 연장 노선은 여기 을지대역, 신구대역, 공단역 해서 삼동까지 가는 그런 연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
참 이게 저희가 늘 고민이 되는 게 위례신사선이든 8호선이든 이게 이 국가가 가지고 있거나 서울시가 가지고 있다는 게 매우 문제인 거죠. 성남시가 가지고 있으면 성남시가 재원을 투자해서 하면 되는데 이 성남시가 결정권을 거의 가지고 있지 못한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사업을 할 때는 결국은 국가 철도망을 구축하는 어떤 그런 계획에 따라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지금 현재 정부에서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을 지금 세우고 있는데요. 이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에 이것이 결과가 어떻게 담기냐에 따라서 그게 연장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저희 성남시 입장에서는 매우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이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결과가 귀추가 주목되는데요. 문제는 사업성 문제입니다. 사업성을 소위 BC라고 하는데요. 현재 나와 있는 BC가 약 0.8. 그러니까 사업성은 보통 1을 기준으로 하고 1이 넘어야 사업을 하는데 0.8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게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담길 수 있을까 매우 고민입니다. 다만 BC가 0.8밖에 아니지만 이것이 성남의 하이테크밸리와 또 광주로 연결되는 어떤 교통 확충을 하는 측면에서 그런 것이 감안된다면 저는 이것이 바로 반드시 위례선 연장은 되어야 된다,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저희가 지속적으로 정부에 그리고 서울도시철도에 요구해서 이 부분은 반드시 관철되도록 그렇게 해야 될 사항이라고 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판교 트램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는데요. 이 판교 트램이라는 게 참 이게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. 지금 전국에서 이 트램을 12곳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트램에 대한 이 사업성 분석이 기준이 이 철도, 일반 철도 기준으로 트램의 사업성을 분석하다 보니까 이 트램에 대한 사업성 분석이 정확하지 않다라는 게 문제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자체적으로 사업성 분석을 했을 때는 매우 사업성이 좋은 것으로 전국의 12개 계획망 중에 판교 트램 사업이 사업성이 제일 좋은 것으로 저희는 판단하고 있었는데 정부에서 사업 타당성을 조사해 본 결과 소위 BC라는 게 5가 안 나왔습니다. 이 5가 안 나온다는 건 사업을 못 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저희가 요구하고 있는 것이 일반 철도처럼 사업성을 분석하지 말고 이 트램에 맞는 사업성 분석 방법을 법에 적용시켜가지고 그렇게 해달라고 지금 저희가 요구를 하고 있죠. 그러나 그렇게 요구한 것이 반영돼서 이 사업에 적용되려면 세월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걸 기다리다가는 판교 트램은 못하는 상황이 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최근에 성남시에서 그걸 기다릴 수 없으니 성남시에서 자체 재원으로 이것을 하겠다 이렇게 최근에 발표를 했는데요.
저는 매우 걱정입니다. 이 문제가. 왜냐하면 이 트램, 판교 트램을 하는데 예상 소요 금액이 약 3,500억 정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과연 성남시 재정으로 3,500억을 투자해서 그거를 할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한 냉정한 판단이 좀 서야 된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 재원이 과연 재원에 대한 계획이 있는 상태에서 성남시 재원으로 하겠다라고 했는 건지에 대한 그 부분은 좀 성남시 의회가 좀 잘 따져봐야 될 문제이고요. 차라리 정부에서 사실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일반 철도 사업성 분석이 아니라 트램의 특수성을 분석하는 그 사업 타당성 분석으로 이 부분이 좀 전국에서 하나라도 국책 사업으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정부가 좀 지원하는 방향을 좀 더 요구해야 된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 아이고, 긴 시간 감사합니다. <laughs>